오늘의 택시 맛객, 충청남도 예산군을 찾았습니다. 여행을 함께할 오늘의 택시 맛객은요.
관광택시 십오 년 차인데요. 예산 관광은 제 손아귀에 있습니다. 모르는 것이 없죠.
인간 관광지도 예산에서 내가 안 가본 곳이란 없다. 관광 택시 맛객과 지금 출발해요. 운치 있는 경관 속 명소부터 역사를 품은 장소까지 자연과 문화를 한 번에 즐기고 싶다면 이만한 곳이 없죠.
예산에서 제일 유명한 명소는 어딘가요, 여기서?
크기가 전국에서 제일 큰 예당호인데요. 이 둘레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폭이 이 킬로미터.
둘레만 무려 사십 킬로미터, 내륙 속 바다라는 별명이 붙은 예당호는 출렁다리와 함께 예산을 대표하는 명물로 손꼽히는데요.
예당호를 좀 색다르게 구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대체 뭔가 하고 와봤는데, 어우, 다들 어디서 이렇게 오셨대요?
수원에서 왔습니다. 공주, 천안, 서울이요.
옛날 생각나잖아요. 저희 세대가 은하철도 구구구 세대라.
추억의 만화 이름 들으니 알듯 말듯한데,
아, 지금 저쪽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기차 아니에요?
저, 네, 기차처럼 생긴 모노레일입니다.
레일을 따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달리는 모노레일. 평화롭고 고즈넉한 풍경을 온전히 만끽할 수 있어 요즘 떠오르는 예당호의 명물이라는데요.
짠! 재밌다. 아, 재밌다.
어, 보시면 안전벨트 없습니다.
타기 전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신나요.
기분 어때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탑승객들의 기대를 한껏 안고 출발! 눈길 돌릴 때마다 시선 속에 들어오는 이 풍경이 여행의 설렘을 더해줍니다. 이색열차 타고 수려한 산세와 예당호를 한 번에 즐기는 여행. 어때요? 다들 즐거웠나요?
저수지에서 느끼는 시원한 바람.
바람 맛이 참 좋았어. 바람 맛이 끝내줘.
바람 맛이 끝내줬다고요?
어, 바람 맛이 끝내줘. 맛이야, 맛집이야, 맛집.
무슨 맛인가요, 바람 맛은?
바람 맛?
시원한 맛.
사랑하는 맛.
낭만 가득 충전하고 가는 예당호 모노레일이었습니다. 우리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요즘 핫플로 뜨고 있는 데인데요. 예산하면 여기입니다.
북적북적한 도심 속의 핫플이라는 이곳.
꽃이 막 이렇게.
네, 삼국 축제가 열릴 정도로 삼국이 유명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개최해 올해 팔 회를 맞이하는 예산장터 삼국축제. 축제가 열리는 가을이 되면 예산시장 일대는 향긋한 국화꽃 향기로 가득해지는데요. 삼국 중 하나는 국화인데 그럼 다른 두 개는 뭔가요?
두 가지는 시장 안에 있습니다. 피디님이 한번 찾아보시죠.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음식이거든요.
그렇게 시작된 미션, 삼국을 찾아라! 시장 안에 답이 있다는데 제 눈에는 사람들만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의정부에서 왔어요.
홍성에서 왔어요.
저희는 나주에서 왔어요.
꼭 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또 여기가 또 hot place이기도 하고.
옛날 분위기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감각까지 이렇게 좀 뭉쳐놓은 전통시장 뷔페. <laughs>
전통시장의 변신은 무죄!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 만점이라는데요.
저쪽에도 고기도 뭐 있어요. 어? 뭐 이런 것도 있어. 여러 가지.
전통시장의 레트로한 비주얼을 살려 눈길을 사로잡는 가게들, 현대화로 편리함을 잡았습니다. 여기에 미각을 사로잡는 다양한 간식 총출동! 이른바 먹거리 천국 예산시장! 식도락 여행의 성지로 떠올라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명소인데요. 구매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특별한 푸드코트까지 마련돼 있답니다.
여러 가지 식당의 음식을 한 곳에 모여서 먹는 거 자체가 너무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기 맛있으면 더 주문할
시장 한 바퀴 돌면 완성되는 나만의 특별한 만찬.
음, 음.
근데 이 증거 아니죠. 두 번째 삼국은 어디 있나요?
국수도 되게 유명해요. 예산국수.
국수가 유명하다는 말은 들었어요.
여길 봐도 국수, 저길 봐도 국수. 어디에나 보이는 국수가 바로 두 번째 삼국의 주인공.
옛날 보부상들이 어, 빨리빨리 먹던 음식으로 전해 내려오다 보니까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바닷길과 육지길이 어우러져 보부상이 모이던 예산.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그들이 신속하게 먹을 수 있던 든든한 한 끼가 바로 국수였는데요. 기나긴 시간을 넘어 이제는 시장에서 최고 인기를 자랑하는 음식이 됐습니다. 탱글한 면발에 매콤달콤한 양념, 싹싹 비벼먹는 비빔국수. 이거 거부하기 힘들죠? 근데 국수는 어디서든 먹을 수 있잖아요.
음,
예산국수는 좀 다른가요?
쫄깃쫄깃해요. 잘 불지 않는 것 같아요, 예산국수는.
먹었을 때 탱글하고 아직까지 그 탱글함이 입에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식감의 비밀을 찾아서 온 이곳. 햇살 아래서 가을바람을 머금으며 자연 건조 중인 면발엔 특별한 세월이 깃들어 있다는데요.
칠십 년 거의 했어요.
칠십 년이요?
그러니까 태 남아서 그걸 했었죠, 그냥.
반죽을 여러 번 치대는 것이 대를 이어온 쫄깃함의 비법이라죠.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시장을 찾은 사람들과 역사를 함께한 국수인 만큼 전국적인 품질을 자랑한답니다.
우리는 수작업을 몇 번을 거치기 때문에 쫀득거리고 한번 먹어보면 아, 이런 국수가 어딨냐고 막 사람들 그래요.
좋은 재료가 있으면 다양한 요리를 하고 싶어지는 법. 즐길 수 있는 국수의 종류도 많아졌다는데요. 전통 방식으로 뽑아 더 쫄깃한 면발에 단짠단짠한 소스를 비벼 먹는 일명 파기름 비빔국수도 예산국수의 색다른 변신 중 하나라지요. 세대를 아우르는 맛을 품은 두 번째 삼국 국수. 드디어 마지막 삼국을 찾을 차례. 마지막 삼국 진짜 어디 있나요? 못 찾겠다 꾀꼬리.
이곳에 힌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삼사십 년은 명함도 못 내밀어요. 바로 국밥입니다.
사십 년도 어림없다. 무려 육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마지막 삼국 국밥. 과거 예산 전통시장 안에 있던 우시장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 먹기 시작한 국밥은 장날마다 사람들의 속을 뜨끈하게 데워주었다죠.
한 사십 년 됐나? 삼, 사십 년 됐나? 그런 것 같아요. 이 맛을 못 잊어가지고 귀촌까지 했어요.
귀촌까지 하게 한 맛이라고요? 식탁 위에 하나씩 올려지기 시작하는 전통의 맛.
아, 맛있겠다.
뚜껑을 열면 뽀얀 연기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진한 국물. 시장 인심만큼이나 뚝배기 속에 푸짐하게 담기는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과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의 소머리고기. 세월이 응축된 뜨끈한 한 그릇, 삼국의 마지막 소머리 국밥입니다.
음, 맛있다.
그렇죠. 한국인이라면 국밥에 밥을 말아 먹어야죠.
어우, 이분은 그냥 설거지를 했네요.
담백하고 시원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뒷맛도 개운하고.
맛이 되게 깔끔하고 잡내가 없이 정말 뭐 담백한 맛이라고 할까요?
입에 착 달라붙으면서도 깊이 있는 맛의 비결은 요 소머리고기에 있답니다.
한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정도.
근데 별다른 재료는 안 들어가요?
없어요. 물하고 고기만 넣어요.
맛있는 음식은 좋은 재료에서부터 시작하죠. 삼 대째 이어지고 있는 방법 그대로 품질 좋은 한우 암소고기만을 사용한다는 주인장. 국물이 진하게 우러날 때까지 삶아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내린답니다. 옛 장터 사람들의 고된 마음을 녹여주던 국밥이 육십 년이라는 세월을 넘어 지금의 우리 앞에 놓였습니다.
음, 되게 부드럽고 뭐 냄새도 안 나고 쫄깃쫄깃하고 뭐 절대 퍽퍽하지 그런 건 없었어요.
쫄깃쫄깃하고 네, 고기도 부드럽고 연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소머리고기의 진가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별미 수육. 특수 부위인 우설과 탄력 있는 식감의 볼살을 맛볼 수 있어 인기라는데요. 씹을 때마다 입안에 퍼지는 감칠맛과 풍미가 일품인 수육 위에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새콤한 부추김치까지 함께 소복하게 올려주면 소머리 수육 완성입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삼국의 마지막 국밥도 잘 먹고 갑니다. 향기로운 국화꽃 향기를 맡으며 국수와 국밥을 즐기는 식도락 여행. 맛있는 가을 소풍 즐기러 떠나요.